안녕하세요, 효댕입니다. 제가 맥북 16인치를 드디어 사서 제가 옛날에 쓰던 13인치랑 가벼운 비교를 하면서 리뷰까지 같이 해보려고 해요. 엄청 크죠? 엄청 크고 무겁습니다. 얘가 16인치고 얘가 13인치예요. 확실히 뒷면부터 차이가 나지 않나요? 크기가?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먼저 앞에 화면부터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화면 크기 차이는 이렇습니다. 근데 13인치가 다른 거는 똑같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16인치랑 화면 비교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제가 13인치가 좀 옛날 모델이에요. 2016년도 터치바 처음 나왔을 때 모델인데 이렇게 나름 관리 잘하지 않았나요? 여기 보면 여기는 ESC도 터치바로 돼 있고 터치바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16인치랑. 이거 잘 보시면 캡스락은 캡스락이라 돼 있고 시프트도 시프트라 돼 있는데 이제 16인치로 가면 시프트 키가 시프트라고 안 돼 있고 캡스락도 캡스락이라 안 돼 있고 한영으로 돼 있어요. 근데 한영이 맞는 게 한영을 하려면 캡스락을 눌러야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반영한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ESC 키가 물리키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터치바를 잘못 눌러서 ESC가 되는 일도 거의 없을 거고 되게 타건감도 좋습니다. 13인치가 이게 터치 아이디였어요. 그래서 여기다 지문을 대면 됐었는데 얘도 터치바에 포함되어 있는 애였거든요. 16인치로 갔을 때는 이것도 누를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지문 인식하기 편해졌다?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게 키보드에서 제일 큰 차이점을 보이는 것 같은데요. 13인치가 나비식 키보드예요. 그래갖고 되게 소리가 들리나? 이런 되게 얕고 가볍게 눌리는 소리라서 막 이런 좀 이런 느낌이었고요. 16인치는 이제 가위식으로 돼서 좀 붕 뜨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좀 더 훅, 훅, 훅 스프링처럼 튀는 느낌이죠. 그래서 쳤을 때 좀 더 힘이 들어갑니다. 누를 때. 하나 누르려면 힘이 들어가고 16인치는 좀 이렇게 타자를 치는 맛이 있고 이 13인치로 갔을 때 좀 뭐랄까 오타가 많이 났어요. 저는 오타도 많이 났고 저는 막 숫자 키가 하나가 안 눌리고 막 그런 현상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그런 점이 좀 불편했는데 16인치로 가서 좀 오타율이 적어진 것 같아요. 좀 오랜 시간 타자를 치면 손이 좀 무리가 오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넷플릭스를 한번 봐볼게요. 둘 다 똑같은 16분 46초쯤으로 해볼게요. 자, 얘부터 들으면 이거랑 확실히 좀 13인치 쪽이 날카롭다 해야 되나? 소리가 좀 날카롭게 울리는 편이고 16인치는 다시 들어보면 좀 밑에 음이 웅장하게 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좀 더 듣기가 편해요. 13인치 쓸 때는 그냥 별 상관없이 썼었는데 이렇게 봤을 때 좀 소리가 확실히 다르다는 게 느껴지죠. 이 16인치 최대 장점이 스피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화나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소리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좀 뭔가 영화관 사운드처럼 웅웅 울리는 느낌이 있고 얘는 뭔가 겉에서 맴도는 느낌이 있죠. 이걸로 좀 확실하게 차이가 보여질 것 같아요. 자, 이번엔 그냥 16인치만 봤을 때 터치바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볼게요. 활용이라기보다는 터치바가 어떤 건지 좀 보여드리려고. 봐봐요. 이렇게 사파리를 들어가요. 그러면 즐겨찾기가 이렇게 뜨는데 여기 누르면 이렇게 웹사이트를 또 즐겨찾기가 떠서 웹사이트도 이렇게 옮겨갈 수 있고요. 이 부분 보면 이렇게 새 탭 만들기예요. 그래서 새 탭 만들기에 그거 누르면 또 즐겨찾기가 떠요. 그리고 또 즐겨찾기 들어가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탭을 계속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탭을 추가할 수 있고 탭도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할 수 있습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밝기 조절은 바로 할 수 있고요.
음량 조절도 이렇게 터치바로 쉽게 가능합니다. 얘는 이제 시리인데 이렇게 시리 요청하기가 뜨거든요. 시리 요청하기가 뜨는데 저는 시리는 잘 안 써가지고 일단은 제가 비활성화를 시켜놓은 상태예요. 제 유튜브를 한번 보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정지도 할 수 있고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슬라이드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터치바는 대충 이 정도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걸 사면서 되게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그거를 알려드리면, 그리고 이거 이렇게 trackpad도 이렇게 다섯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고요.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시 사라져요. 신기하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뿅 눌러주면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처럼 이런 게 뜹니다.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리면 예를 들어 달력이랑 캘린더랑 이런 게 여러 개가 열려 있었다. 그럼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쓸어 올리고 내리고 하면 핸드폰에 홈 메뉴 이렇게 나타나듯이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트랙패드 없는 노트북을 쓰기 힘드실 정도. 저는 이게 게임이 돌아가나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한번 켜볼게요. 저는 롤밖에 안 하니까 게임이 설치가 되긴 했고, 저도 인게임은 처음이긴 한데 쇽! 하고 마우스가 있으면 괜찮은데 지금 마우스가 없어서 못하겠어. 아무튼 마우스 있으면 화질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지금 <laughs> 상당히 펜 돌아가는 소리랑 소음이 시끄럽죠? 게임은 할 수는 있는데 굳이 권장드리진 않는다. 아무튼 진짜 간단하게 맥북 16인치 한번 리뷰 아닌 리뷰를 해봤습니다. 펜 좀 그만 돌아가! 꺼야겠다. 그리고 제가 또 안 좋은 점이 몇 개 있다면 무게도 좀 무겁고 지금 게임 그거 조금 돌렸다고 상당히 뜨끈뜨끈하거든요. 게임을 하면 안 되겠다. 저도 가끔 할까 했는데 게임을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지문도 엄청 잘 남아요. 그래서 지문 남는 걸 제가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맨날 그때그때 막 화면이랑 다 닦아주고 이런 다이소 같은 데서 산 액정 클리닝 티슈로 이거 되게 좋아요, 여러분. 1,000원에 20장, 1,000원에 20장 있는데 이걸로 막 핸드폰도 닦고 다 닦습니다. 맥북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은 이게 다거든요. 그래서 요 이만한 과장해서 제 얼굴보다 조금 작은 <laughs> 이런 어댑터랑 이게 이렇게 따로 같이 와요. C타입이. 이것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박스에. 그리고 충전 포트는 다 이렇게 C타입으로 될 수 있게 나왔고요. C타입을 4개 꽂을 수 있고 여기 이어폰 단자 있고 끝입니다. 외관은 13인치랑 크기만 커졌지 똑같네요. 제가 이 13인치도 진짜 저 어릴 때 사가지고 거의 나오자마자 사가지고 거의 4년 정도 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를 버릴 건 아니고 팔 것도 아니지만 이 아이도 제가 막 졸업하고 회사 취직하고 이럴 때까지 요긴하게 쓰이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전자제품 리뷰어는 아니지만 제가 전자제품 되게 좋아하는 얼리 어답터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도 많이 들고 와 볼게요. 그러면 제 맥북과 함께 인사드릴게요. 안녕! 다음에 봐요.